안녕하세요, 피치리움입니다. 지난번에 카멜레온 게코 사육장에 이어서 오늘도 카멜레온 게코의 사육장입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이 작품인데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건 202030 사이즈, 이번에 보여드리는 건 3030 45 사이즈입니다. 좀 더 큰 사이즈의 카멜레온 게코 옥시덴탈리스의 사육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인조식물과 인조이끼로 꾸몄고 바닥관리형 사육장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사육장이 되겠습니다. 오래 기다려주신 만큼 만족스러운 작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정말로 잘 나왔고 이쁘게 진짜 잘 나왔습니다. 아마 보시면, 실제로 받아보시면 더 이쁠 거예요. 카멜레온 게코가 살게 될 3030 45 사이즈의 피치리움에서 만드는 아티리움. 네, 인조식물과 인조이끼를 이용했죠. 사육장 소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 나왔죠. 이쁩니다. 진짜 정글 같아요. 어떻게 이거를 가짜 식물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진짜 식물 같습니다. <laughs> 네, 지금도 역시 케이스. 네, 안에 보면은 조명과 환풍팬이 지금 설정되어서 환풍팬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환풍팬과 함께 조명을 막아주는, 그리고 먼지가 들어가던 것도 방지해주고 필요 없는 빛의 산란도 막아주는, 네, 사육장 일체형 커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아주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 네, 이 엑소테라 사육장에 맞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다른 종류의 사육장에는 아마 맞진 않을 거예요. 아마 그냥 올려두는 용도로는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딱 맞는, 떨어지지 않는, 아무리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거든요. 네, 홈에 맞춰서 딱 맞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네, 엑소테라 사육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문을 열고 보면 이 사육장에서는 여러 가지 옵션이 또 적용이 됐습니다. 네, 안에 보시면 상단에 은신처가 하나 있습니다. 습식 은신처라고 하죠. 지금 수태가 넣어져 있어요. 네, 뚜껑도 별도로 세척 가능하게끔 꾸며져 있기 때문에 이 위가 오염이 됐다면 얘도 빼서 사용을 해주시고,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딱 맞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딱 맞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그냥 얹어주지 마시고 꼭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고, 또 보면 하단에 유목이 하나 있는데 이건 데코용으로 꾸민 거니까 뺐다 꼈다 혹은 없이 사용해도 됩니다. 네, 안에 보면은 하나의 은신처가 더 있습니다. 네, 특별하게 두 개를 주문해 주셨어요. 상단에 하나 고정형, 그리고 하단에 하나는 고정되지 않는 빼서 관리할 수 있는. 근데 얘도 뒤에 아크릴이 투명입니다.
네, 전면부는 꾸며졌습니다. 이것도 이제 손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제작이 모두 가능한 거죠. 앞부분을 지난번 영상처럼 투명하게 두는 방법도 좋고, 앞부분은 막고, 원래 뒷부분은 제작을 하진 않는데 뒷부분이 색깔이 있는 아크릴이 아닌 투명 아크릴을 적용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뒷면으로 해서 볼 수 있는, 전체 다 투명하게 하는 그 깔끔함의 장점도 있고, 이 앞부분은 꾸며지고 뒷부분으로만 확인하는, 물론 하단 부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래 유무, 개체 유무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새로 적용이 된 습식 은신처고, 네, 이것도 함께 적용이 됐고, 또한 이 친구도 큼지막한 배변 패드가 함께 적용이 됐습니다. 네, 바닥을 관리해 줄 겁니다. 키우다 보면은 바닥 부분에 배변이 많이 모이게 되는데 이 부분만 빼서 세척을 해주는 거죠. 네, 가는 모가 있는 솔 같은 경우로 이렇게 비벼주셔도 좋고, 아니면 샤워기 같은 거로 뿌려만 주셔도 다 케어 되거든요. 네, 꾸덕꾸덕하게 정말로 잘 만들었어요. 네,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잘 만들었으니까, 네, 이게 오염이 된다면 세척해 주시고, 자연 건조시켜 주셔도 좋고, 아니면 여기 위에 지금 환풍팬이 달려 있잖아요. 센서 보이시죠? 이 환풍팬 바람으로도 선선한 바람으로 말려도 괜찮거든요. 네, 어느 정도 물기가 제거된다면 여기에 넣고, 여기에 넣어주신 다음에 환풍팬 바람으로 말려주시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이 습식 은신처는 왼쪽에 두셔도 되고 꺾어서 오른쪽에 두셔도 됩니다. 네, 이거는 손님 마음이겠죠? 저 같으면은 여기는 오른쪽에 하나가 있으니까 이쪽은 왼쪽에다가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이게 더 구성이 더 맞는 것 같죠? 이렇게 두고 아까 전에 넣어줬던 유목 다시 넣어서 세팅 이렇게 해주고, 네, 유목이 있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얘네들이 밟고 밟고 올라갈 수도 있고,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아래도 유목 하나 있는 게 저는 레이아웃적으로는 맞는 것 같네요. 같이 넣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식물들도 이분께서는 원하는 식물을 콕콕 집어 주셔서, 네, 이 인조식물이면 좋겠다. 네, 구도도 사실 인스타그램에서 사진 찾아가지고 보내주셨거든요. 이런 구도, 이 유목 이용해달라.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주신 고객님이십니다. 그래서 그에 부합되게 최선을 다해서 제작을 했고, 마지막에 만족합니다, 이쁩니다, 얘기가 나올 때까지 좀 수정에 수정을 좀 거쳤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사실 유목 선택을 좀 잘못해가지고, 네, 유목도 중간에 변경 한번 했었고, 또한 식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약간 색깔이 있는 인조식물들 몇 개 원하셨고, 또 요거 하나 있는 거, 포인트로 있는 거, 그리고 이런 유목들 배치, 구성, 그리고 위에 은신처 하나, 아래 하나. 네. 그러니까 이번에 주문해 주신 분께서는 피치리움을 잘 아시는 거죠. 어떻게 요청해 주시던 저는 여러분들의 작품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유목들, 생물들이 다칠 일 없게 한 곳 없이 뾰족해서 뭐 이렇게 찔리거나 그런 거 없이 잘 제작됐고요. 식물들, 원하시는 식물들 잘 배치했고, 이끼들과 작은 식물들 역시도 너무나 잘 나왔습니다. 인조스럽지 않고 실제 정글 느낌으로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실제 자연처럼 쓰는 게 피치리움의 장점이고 제가 계속 공부하고 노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을 높이 봐주시고 그 점의 매력을 느끼셔서 주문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주문 많이 해주시는 만큼 계속 더 실력도 늘고 있고 저도 그만큼 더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이끼를 실제 이끼처럼 쓸까? 식물들을 계속 저도 이것저것 다녀보고 사용해보고 테스트해보고 있습니다. 물 빠짐이 있으면 절대 안 되고요. 그래서 물에도 계속 담거나 보기도 하고 이끼들도 이것저것 테스트해보고 그러면서 지금 계속 계속 저도 완성형 사육장이 되어가고 있는데 아마 앞으로 더 멋있어지겠죠. 물론 지금 저는 이 사육장에 있어서는 지금 이 시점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한 게 이 정도겠지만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싶지만 더 발전해야 되는 게 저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열심히 하루하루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가끔씩 습도가 너무 낮아졌을 때는 분무 꾸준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환풍팬 설정 잘 해주셔서 적절한 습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유지해 주시고, 가끔씩 환풍팬을 습도와 무관하게 틀어주셔서 맑은 공기가 사육장 내에서 순환할 수 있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위에만 뚫려있는 사육장 구조입니다. 우리 엑소테라 사육장, 파충류 사육장들이 보통 위에만 망으로 뚫려 있잖아요. 네, 공기가 순환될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강제로 바람을 넣어줘서 공기가 순환돼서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고 좀 나쁜 공기는 빠져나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이런 좁은 환경, 가둬진 환경에서 생물을 키울 때는 너무나도 필요하고 사실상 무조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기의 순환은 어떤 생물, 파충류가 아니어도 그 공기의 순환 문제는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공기를 순환시켜서 생물들이 맑은 공기 속에서 숨쉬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슈프 그릇을 올려놓을 수 있는 구간도 제가 좀 만들어 봤거든요. 요건 요청하지 않으신 건데 어떻게 보면 제가 서비스 개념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편편하게 육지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슈프 그릇 올려놔 주시고 애들 여기서 잘 살고 사진도 찍고, 사진 찍으면 잘 나올 거예요. 사진도 찍어주고 하면서 이쁘게 이쁘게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멜레온 게코의 사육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진짜 크레 사육장 진짜 많이 만들다가 최근에는 정말 비주류라고 하죠. 네, 다른 파충류들 그리고 뭐 양서류들 이것저것 사육장들 많이 주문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죠. 계속 열심히 여러분들이 많이 주문해 주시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사육장을 제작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육장이 있다면 전화번호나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컨셉 잘 잡고 최선을 다해서 제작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 많은 사진과 영상 올려놨습니다. 그거 보시면서 시스템적인 것도 이해하시고 나에게는 어떤 취향이 맞는지 정말 여러 가지 유목, 여러 가지 재료들을 이용해서 만들거든요. 내 취향은 뭔지도 한번 찾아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멋진 취미입니다. 멋진 취미, 멋진 사람들과 멋지게 계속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치리움은 여러분들의 취미를 계속 돕겠습니다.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안녕.